왔어.
이 자식. <laughs> 아, 저는 잘 못 치는데.
<laughs> 너 골프 좀 치냐? 그러니까 내가 아는 사람 중에 프로 골퍼가 있어. 근데 지금 여기로 오기로 했거든?
진짜요?
오면은 배울 거야?
아! 무조건이죠. 왜냐면은 프로 골퍼도 되게 비싸던데, 강의료.
아, 엄청 비싸지. 들어와, 들어와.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저 에스비에스 후배입니다.
후배.
네.
가르쳐주고 있어. 나 화장실 금방 갔다 올게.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펴보시겠어요? 잠깐만 펴보시겠어요? 네네, 맞아요.
예.
잘 잡으시네요. 손가락 세 개로.
아, 네. 네, 네.
어, 손이 잘 치시네요. 잘 치시네요.
아,
<laughs> 아, 저 너무 더워서 옷 좀 벗고 갈게요.
아, 네네네네. 아, 이거 공이 안 나오는데, 이거? 이거 뭐 발방물.
네.
레디.
자, 다시 한번.
아, 예.
네, 그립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이, 이게 맞나요?
네네.
예.
어드레스 자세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치기 직전에 딱 기본 자세인데요.
네네네.
이 샤프트 헤드 끝이 배꼽을 향하고 있어요.